모든 사람이 금메달을 따는 것은 아니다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그 자체가 금메달이야. 나는 너희들을 믿는다.
88 서울올림픽 동메달리스트 이지봉 선생님입니다.
부상 직후 바로 실업자 됐고요. 여자는 특히 우락부락해지고 얼굴도 험악해져서
역도부 만들기 싫어요.
사실대로만 말했는데. 영자, 너 역도부 들어올래?
인자도 저를 알아보시는갑네요.
영자! 윗몸 일으키라고. 너는 물을 마셔라. 땀 닦는다. 민희는 환자.
지도 운동하고 싶어요.
너 이 자식! 이건 명령이야! 어? 교육감이!
춘계 학생 역도대회에 출전하나요?
네?
차력쇼 하실 일 있으십니까? 혹시 병신 됐다고 애들까지 병신 만들 일인가?
왜 역도 안 가르쳐 주신대요?
금메달 못 따면 사람 취급도 못 받아! 그래서 안 가르쳐 준 거야! 포기할래? 그래도 역도할래?
네!
언젠가 참말로 요런 날이 오겠지.
애들이 메달 좀 따오니까 다른 데 넘겨주기 싫은 건 알겠는데.
또 질질 짜냐? 어?
내일 너희들이 들어야 할 역기는 너희들이 살아온 삶의 무게보다 가벼울 거다. 세상을 들고 우뚝 일어서라.